영생교 승리제단의 교리는 영육일체설이라고 합니다. 영육일체설이라는 것은 영과 육은 하나고 육이 죽으면 영도 죽는다고 하는 아주 독창적이고 새로운 이론입니다. 즉, 총재님이 돌아가셨으니까 그렇다고 영도 죽은 거 아니냐, 이러한 이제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만일 총재님이 살아계신다고 한다면 그 영육일체설이라는 승리제단의 교리하고 완전히 모순되는 거 아니냐, 그러하는 질문입니다. 한 회장님, 총재님의 보광은 그러면 영육이 분리되었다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니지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긴 자의 그 참 의미와 정체를 알아야 됩니다. 이긴 자라는 것은 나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사망권세를 이긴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성령을 말하는 겁니다. 인간 조희성 그분은 이미 밀실에서 나는 죽었다고 말씀해요. 설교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나는 이미 밀실에서 죽은 사람이야. 죽었다는 거죠. 조희성은 죽었다는 거죠. 조희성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생명의 신이 다시 의식으로 부활해서 새 생명으로 태어났다는 거죠. 거듭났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조 총재님은 당신은 사람 같으나 사람이 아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한 내용들이 계감유록 마론론, 사인불인 천신강으로 예언되어 있고, 계감유록 성운론에는 삼진신중 일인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 분으로 마지막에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총재님의 그 존재는 일반 사람들의 죽음과 동일하게 봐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성지재단의 창조자 그분 자신이 어떤 진면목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2001년 8월 24일 날 설교 말씀 중에서 나옵니다. 이 사람은 영원 영원 전서부터 지금까지 살고 있는 생명체예요. 영원 영원 전서부터 살고 있는 생명체인데 지금은 사람의 몸을 빌려 입고 있는 거예요. 사람 몸만 벗어 던지면 그대로 하나님의 성령의 빛의 몸으로 그냥 그대로 원시반본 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야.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신 이긴 자야. 인간의 몸을 쓰고 와서 오늘날 사람과 똑같은 말을 하고 있지만 실은 때가 되면 다시 환원이 될까 안 될까? 다시 환원이 되면 인간의 눈으로, 인간의 의식으로 못 봐. 하나님이 된 사람만 볼 수 있어.
이러한 앞의 말씀들은 당신 자신이 어떤 존재이며 하나님의 신, 성령으로 거듭난 하늘의 사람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밝혔다는 것으로 저는 해석합니다. 이 말씀은 설교 말씀 중에 수십 번 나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닙니다. 2000년 10월 6일 날 말씀에는 초창기에 이 사람이 단상에서 불덩어리로 변신이 되었다고 그랬죠. 그걸 잠시 잠깐만 했던 거예요. 그걸 오래 하면 마귀가 흉내낸다고. 잠깐, 그냥 잠깐만 반짝하는 시간에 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오래 하면 마귀가 흉내를 내. 마귀가 똑같이 단에 서서 불덩어리가 되어버리면 여러 사람들이 혼돈되겠죠. 그래서 그러한 묘수를 자주 보여주지 않는 거예요. 초창기에는 이제 그대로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아니하니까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모으기 위해서 잠시 잠깐 보여주고 그랬던 거예요. 이런 말씀을 참고해 볼 때 조희성 총재님은 1980년 10월에 사람의 탈을, 사람 옷을 벗은 이긴 자, 하나님의 신인으로 거듭나기 때문에 사람 형상을 하고 있으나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 몸을 입고 다시 태어난 그런 존재, 즉 자신 속에서 온전히 사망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으로 다시 회복되신 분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 존재는 영과 육이 따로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감로의 광명을 내릴 수 있는 존재는 이미 세상 음식을 먹지 않아도 살 수 있는 그 경지에 갔기 때문에 이 내용을 뒷받침하는 것은 30일씩 금식 기도를 13번 하고 그 뒤에 유리 위에, 자갈 위에, 유리 위에 마지막 그 하늘의 만나를, 하늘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몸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이미 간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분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승리하신 하나님으로 보는 것이 깨어있고 올바른 눈뜬 사람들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불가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미륵이 하생하여 중생 속에서 성불한 후 24년간, 즉 3회 설법을 통하여 감로의 정법을 설하면서 극락정토를 이 땅 위에 이루겠다는 그 경전 예언 말씀들이 실제 성리재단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현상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러니까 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그 조희성 총재의 사망은 영육일체설이라고 하는 그런 데에 전혀 어긋나지 않으며, 또한 조희성 총재의 사망은 일반인의 사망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이 사망이 어디 있느냐, 살아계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인간의 몸을 입었지만 인간의 몸을 벗은
또 똑같다. 네.
단계를 뭐로 설명하셨냐면 피의 원리.
네.
인간의 몸에 있는 피가 완전히 사라지고 신선의 몸으로 변화되는 과정을 수십 년간의 수행과 마음을 닦는 그 과정에서 인간이 인간의 몸과 같이 썩을래야 썩을 수 없는 몸으로 변화됐던 인간의 몸이 아니다는 거죠.
네.
그 몸의 변화를 통해서 거듭난 몸이기 때문에 썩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영과 육이 완전히 변화된 죽지 않는 몸으로 경지에 갔기 때문에 영생학을 논할 수 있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수교, 기독교에서 예수가 뭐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고 3일 만에 부활해서 지금 하늘에 올라와서 하늘에 있다, 살아있다. 그리고 언제 때가 되면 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교인들이. 그렇다면 우리 지금 저기 영생교회 승지에서 말하는 조희성 총재도 하나님의 신으로 계시다. 그냥 육신을 벗은 것 뿐이다라고 얘기한다면 예수교에서 말하는 예수의 부활과 이 또 승리에서 말하는 <laughs> 보광과 또 어떻게 다른 것입니까? 김 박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수의 그 사망, 다시 말하면 예수의 육신의 생리적인 모든 작용이 멈춰서 사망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신앙자들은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했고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가지고 하늘로 올라갔다.
네.
그리고 언젠가는 부활해서 다시 재림 부활해서 인류를 구원할 것이다 라고 믿고 있지 않습니까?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사건, 예수의 그 사망은 단순한 인간 예수의 그 어떤 인간적인 그 사망 사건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하나의 종교적 사건으로 이해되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근데 비기독교 신앙자들은 그렇게 믿고 있지 않아요.
그렇죠.
당연하겠죠.
네. 네.
자, 마찬가지로 승리단의 조희성 총재님의 그 사망, 그 사망을 여러 가지 차원으로 이해하고 또 설명을 하고 그 신앙하는 그 현상도 기독교인들의 그 예수 사건과 그 부활이라고 하는 그 사건, 종교적인 어떤 종교적인 사건으로 이해하는 그 두 가지의 어떤 그 가치는 사실 결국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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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말해서 기독교의 예수 부활 사건은 중요하고 또 종교적으로 상당히 의미가 있고 또 승리재단의 그 조희성 총재의 보광 그 사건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건 정말 종교 현상을 종교라고 하는 것의 어떤 그 본질을 잘 이해하지 못해서 하는 소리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다시 말해서 조희성 총재의 그 보광도 종교적 관점으로 보자면 특히 승리재단 신앙자의 어떤 종교적인 그 신앙적 관점으로 볼 때 너무나 중요한 사건으로 이해돼야 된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예수교에서 말하는 부활, 승천, 재림 이런 것도 하나의 종교적인 사건이고, 영생교에서 말하는 보왕과 또 살아서 지금 계신 그래서 지금도 그 구원의 역사를 하고 있는 것도 또 하나의 종교적 사건이니까 동일한 의미로서 봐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예, 알겠습니다.
네.
한 회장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승리재단의 장교자 조희성님이 설교하는 내용을 들어보시면은 성경을 기반으로 말씀하십니다. 그 보기에는 우리 김 박사님 말씀대로 비슷하고 본질적으로 동일하다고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세밀하게 그 설교 말씀이나 교리를 살펴보면 완전히 다른 점이 너무 많습니다.
네.
그 대표적인 차이점 중에 부활론과 구원론이 완전히 다르며 죽어 천국 간다, 천당 간다 그는 사후 천국론이나 부활론 등의 허망한 논리와 설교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특히 사람의 능력과 수준에서 감히 말할 수 없는 태풍을 맞는다, 공산주의를 없앤다, 비를 오게도 하고 못하게 한다, 풍운조화를 마음대로 한다는 이런 내용들은 감히 사람으로서 말할 수 없고 상상할 수 없는 내용들이며, 그리고 하늘에 감췄던 이슬 성령, 감로회인의 은혜를 내리는 자는 진정한 성불자, 해탈자라고 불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긴 자에게는 사람의 그 생사의 고통이 영원히 없는 존재이며, 이미 불가에서는 말하기를 아라함 경지에 넘어서 생로병사를 넘어선 존재라는 측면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런 측면에서 다른 점이 있죠. 이러한 수행과 도통성불이 이루어져가는 정혐이라고 합니까? 체험과 과정을 예언한 비결서가 바로 선불과 진수어록입니다. 그 안에 손흥선사 진수어록이라는 그 58페이지에 나온 내용을 살펴보면 굳이 사람 몸이 죽지 않은 비결의 영생학과 30일씩 금식기도와 수행 과정을 설명하지 않더라도 비행자제하는 분신의 능력뿐만 아니라 감로의 강멸을 내리고 5대 공약을 실천한다는 여러 측면을 볼 때 과연 죽어 천당 간다는 그런 기독교의 논리와 이게 비교가 안 되는 거죠. 하늘과 땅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 회장님은 예수의 부활 사건이라든지 그런 것과 조희성 총재의 보강은 그 의미가 다르게 봐야 된다. 그러니까 예, 완전히 다르다.
완전히 다른 거죠.
그러니까 뭐 예수의 부활 사건은 종교적인 그런 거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조희성 총재의 보강은 사실이다. 뭐 이런 얘기입니까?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